왼손에 힘 들어가면 무조건 사이즈.
들어가요, 왼손이.
알고 보니까 돌 아니야?
<laughs> 돌. 아, 갑이다! 오, 겁나 커! 오! 오, 씨. 짱이야. 겁나 크지? 어씨.
다시 한번.
와!
오, 진짜 크다.
어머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어씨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따끄, 따끄, 따끄.
괜찮아요.
나도 뜯겼어.
쏘리. <laughs> 3일째 낚시 출발. 어제 먹은 술이 안 깼네요.
가깝긴 한데.
갑이야.
가비가비 뭐요?
갑이가 왜 이렇게 튀어졌대?
갑인가? 그 갑이 타줘야지.
갑이다. 쭈? <laughs> 쭈갑.
이건 사이즈 되겠다. 왼손에 힘 들어가면 무조건 사이즈예요.
들어가요, 왼손이.
알고 보니까 돌 아니야?
<laughs> 돌.
가보죠.
아, 갑이다. 오, 겁나 커. 오, 오, 씨.
딱 사진 한번 다시 찍자.
짱이야.
와우, 진짜 크다.
겁나 크지? 어씨.
다시 한번 됐습니다.
와!
오, 진짜 크다.
어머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어씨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따끄, 따끄, 따끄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좀 쓸게.
나도 뜯겼어.
쏘리. <laughs>
나는 걸릴 때부터 찰박이 됐어.
짱이야, 짱.
저, 뭐야, 핑크야, 보라야.
핑크 보라요. 두 개 섞여 있는.
응. 핑크 보라래.
가게 있어요. 저거 애들 잘 안 나간다.
<laughs> 안 나간 애기라고? <laughs>
근데 몰라서 안 써서 그래.
사람들이 옛날에 섞어가지고.
쓰다 보니까 얘도 재밌네.
아, 그 낚싯대요?
근데 왜 다 쭈꾸미인 거지?
<laughs>
우와, 미쳤다.
아, 이 낚싯대 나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. <laughs>
천천히 가면 돼, 천천히.
선장님, 나 잡고 있어.
쭈꾸미긴 한 것 같아.
어, 가벼워.
네. 낚싯대가 들리네.
쭈쭈쭈.
이거 단자 맞춰서 제가 살게요.
네. <laughs> 꾸꾸꾸꾸 쭈꾸미. 왔어? <laughs>
난 조그만.
갑이야! 어.
나 갑이라.
야호! 대박, 나 어제랑 똑같아. <laughs> 어제 전체.
내가 갑이라 했으니까 나 줘야지, 주라.
어? <laughs> 맞히면 주는 거야? 그 올릴 때 말한다. <laughs>
확실히. 나이스. 큰거 같은데, 이번에?
어, 가벼워. 쭈.
나 맞췄어.
쭈 줘?
<laughs> 아니야.
<laughs> 쭈는 됐어? 갑이면 주고? <laughs> 오, 왔어. 쭈 나오고 있어.
어?
쭈 나와.
어디?
여기 나오고 있어. <laughs> 요이.
어디? 어.
나와, 빨리. 위에 다시 들어가지 말고.
소라게.
<laughs> 그렇지, 나와. 나와. 그렇지. 잘했어. 숑.
어우. 잘해, 아주.
그치. 갑니다. 이야. 오, 크다.
야, 15 저거다, 가운데.
뭐야, 20번 내 거 아니잖아. 그냥 해. <laughs> 나 팔게. <laughs>
<laughs> 무겁다.
선장님 다음에 봬요. 응. 왼쪽 무겁지? 거봐, 그걸 나보러 들라 그랬다고. 우와.
네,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 많으셨어요.
네.
어이구, 씨, 뭐야. 아, 힘들어. 나 너무 무겁대. 아, 힘들어. 집에 가자. 어, 뭐야.
잘못.
안녕, 귀여워. 아이고. <laughs>
앉아.
응.
앉아.
우와, 우와, 안 질려고 했어.
앉아.
우와, 우와, 너 짱!
옳지.
<laughs> 잘한다. 아이고.
엎드려. 엎드려.
<laughs> 엎드리는 못 배웠어.
엎드려.
오고 싶은가 봐. 오고 싶어. 까꿍.
엎드려.
<laughs> 엎드려 하셨네.
손 앉아, 손. 앉아. 앉아.
<laughs>
앉아.
오, 짱!
아, 1초만 앉아, 쟤?
<laughs> 똑똑해. 아, 커.
앉아, 손은 다 해. 뭐든지 다.
오.